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백만 원대로 구매 가능한 중고차 중에서 가성비 좋은 그리고 금액도 저렴한 네, 요런 차량들 준비해봤습니다. 가성비 좋은 최저가 네, 중고차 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어, 지금 말씀드리지만 마음에 드시는 매물이 있다면 차량 번호 확인 부탁드리고요. 문의는 전화나 카카오톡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자나 댓글은 확인이 제가 늦을 때가 많기 때문에 번거로우시더라도 전화나 카톡 부탁드리고요. 제가 뭐 출고 중이거나 이러면 전화를 못 받을 수도 있는데 어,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전화 빠짐없이 드리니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대 가성비 좋은 중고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빠르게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네, 빠르게 보고 그 다음에 몇몇 차량들은 어떤 차량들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에스엠 파이브 네, 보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소개한 차량 에스엠 파이브 엘이, 네, 뉴 에스엠 파이브고요. 가격 백삼십만 원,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육 년 흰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면 제가 차량 확인 빠르게 확인 가능하니까 네, 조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부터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뒤쪽에 대로등도 이렇게 예쁘게 해놓아, 해놨어요. 티아나 모델처럼 해놨고, 어, 그리고 지금 보시면 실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핸들, 핸들, 핸들 리모컨, 그리고 실내 모습들 보겠습니다. 시트, 네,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지금 버튼류 까진 데 없습니다. 오토 에어컨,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휠 타이어부터 나머지 모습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은데 네, 금액 백삼십만 원입니다. 엔진룸 쪽 안쪽으로 크게 들어온 사고 없고 뒤쪽 위주로 사고가 있는 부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 에스엠 파이브 또 나와요. 이천육 년에 십일만 백팔십만 원 요런 차량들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 보는 차량 에스엠 세븐입니다. 에스엠 세븐 이 점 삼 엘이 모델이고요. 금액 백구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 좋아요. 십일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칠 년에 검정색 차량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에스엠 세븐인데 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고 가성비도 좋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도 짧은 녀석이죠. 네, 지금 차량 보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까지 보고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깔끔하고요. 네, 기어봉 쪽이나 나머지 부분들도 보시면 깔끔하다. 네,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깔끔한 차량이고, 어, 이 백만 원대인데 전동 시트 있고 접이식 미러 있고 그리고 뒤에 전동 커튼 있고 지금 보시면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지금 보시면 네, 모닝 엘피아이 모델, 네, 십일 년형 십육만 백오십만 원, 카렌스투 육 년에 십사만 킬로 백오십만 원, 엔에프 소나타 엘피지 육 년에 십사만 킬로 백오십만 원 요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네, 또 차량 보고 있습니다. 에스엠 세븐 또 나왔어요. 금액 백팔십만 원, 주행거리 좋습니다. 십삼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육 년에 검정색 차량입니다. 외관부터 천천히 살펴보고 있고요. 네, 실내 모습들까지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네, 살펴보고 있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네, 기어봉 쪽이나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뉴 에스엠 파이브 네, 육 년에 십삼만 킬로 백칠십만 원, 토스카 프리미엄 구 년에 십삼만 킬로 백구십만 원, 네, 뉴 엑스, 엑스지 그레, 엑스, 뉴 그랜저 엑스지 사 년에 십삼만 킬로 백팔십만 원, 이런 차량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뉴모닝 차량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뉴모닝 차량이고요. 가격 백구십만 원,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구 년에 뉴모닝, 가성비 좋은 뉴모닝 보고 있습니다. 네, 외관 모습부터 살펴보고 있고요. 네, 이어서 실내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네, 핸들 모습부터 네, 안쪽까지 보겠습니다. 시트 일, 이 열 상태 양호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전동 조절 미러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네, 사고가 지금 뭐 멤버 쪽이랑 뒤에 인사이드랑 백판, 플로어 이런 쪽에 사고는 있지만 네, 연식이나 뭐 주행거리나 금액 대비했을 때 네, 괜찮습니다. 네, 뉴 스포티지 오 년에 십일만 킬로 백칠십만 원, 올뉴 마티즈 공팔 년에 십삼만 킬로 백오십만 원 이런 차량들도 있고요. 그리고 네, 보는, 보고 있는 차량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엘이 모델입니다. 가격 백구십구만 원, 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팔 년에 뉴 임프레션 차량, 네, 외관 모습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 핸들 모습, 그리고 실내 모습들, 시트 상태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뭐 버튼이 까진 데 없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이 차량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아베오 십이 년 십사만 킬로 백칠십만 원, 그리고 아반떼 엑스디 삼 년에 십이만 킬로 백만 원, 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구 년에 십삼만 백오십만 원, 액티언 네, 십 년에 십사만 백구십구만 원, 그리고 푸조 이공칠, 네, 이 차량은 팔 년에 십삼만 킬로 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이어서 차량들 볼게요.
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그루브, 그루브 모델입니다. 백칠십만 원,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십 년의 빨간색 차량 네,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금액대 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차량, 네, 연식이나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네, 차량 저렴하고요. 어, 부담없이 타시기 좋습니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 네, 실내 모습들까지 네, 시트 상태 일, 이 열, 네, 내비게이션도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있고, 네, 이 백만 원대 내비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네, 가성비 좋고 이 차량 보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네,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많이 네, 좋아하시는 차량입니다. 오피러스 차량이고요. 금액 백오십만 원, 주행거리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육 년에 흰색 차량입니다. 네, 실내 모습도 한번 살펴볼게요. 주행거리 확인하시고, 네, 핸들 모습, 핸들 리모컨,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일 열, 이 열 시트 깔끔합니다. 네, 버튼이 까진 데 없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접이식 미러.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walk-in 시트 고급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 옵션도 굉장히 좋은 차량인데 차량 백오십만 원. 네, 지금 보시면 네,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마티즈 크리에이티브 또 나오고 있어요. 십 년에 십삼만 킬로미터 백칠십만 원. 그리고 뉴모닝 엘피아이 모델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뉴모닝 엘피아이 백구십만 원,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구 년에 네, 뉴모닝 차량, 네, 가성비 좋은 엘피아이 모델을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 모습, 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네, 실내 보겠습니다. 일 열, 이 열 시트, 네, 양호하고요. 지금 보시면 네, 버튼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 보시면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뉴모닝 이천팔 년에 십만 킬로미터 백구십만 원, 올뉴 마티즈 칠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백십만 원, 네, 차량들 나오고 있고, 네, 지금 보시면 삼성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백구십만 원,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굉장히 좋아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예, 연식도 이천구 년입니다. 네, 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뉴 임프레션 차량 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 모습들, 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핸들 리모컨, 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지금 보시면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네, 버튼류 이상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네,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 네, 메모리 시트까지 옵션 풍부한 녀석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지금 외판급 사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가성비로는 네, 정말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뉴모닝 엘엑스 팔 년에 십이만 킬로 백칠십만 원, 그리고 밴 찾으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네, 모닝 밴 팔 년에 십사만 킬로 백삼십만 원입니다. 이어서 차량 살펴보겠습니다. 네, 뉴 오피러스 차량이고요. 삼삼공 모델입니다. 금액 백칠십만 원. 네, 주행거리도 좋아요. 십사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칠 년에 은색입니다. 네, 외관 모습 살펴봤고요. 실내 모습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 핸들 모습, 핸들 리모컨. 네, 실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시트 일 열, 이 열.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기어봉 쪽 깔끔하고요. 조수석 쪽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노브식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있고, 전동 시트 있고, 네, walk-in 시트 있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좋고, 아까 설명 못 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도 다 들어가 있어요. 옵션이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지금 나오는 차량들이랑 비교해도 옵션이 정말 딸리지 않을 정도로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네, 스펙도 괜찮은데 이 차량 백칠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네, 거의 이제 외판급의 뒤쪽 위주로 사고가 있는데, 어, 충분히 네, 가성비로 괜찮은 녀석입니다. 네, 에스엠 파이브 육 년에 십사만 킬로 백십만 원, 에스엠 오이공 사 년에 십사만 킬로 백육십만 원, 그리고 에스엠 파이브 오 년에 십사만 킬로 백이십만 원, 뉴모닝 팔 년에 십일만 킬로 백구십만 원, 네, 차량들 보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뉴 체어맨 오백 에스 트라이엄 모델입니다. 가격 백칠십만 원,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이 차량 외관 모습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고요. 네, 실내 모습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피러스랑 마찬가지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옵션도 풍부하고, 네, 외관도 굉장히 멋있는 고급 세단 중에 하나입니다. 중고차로 구매했을 때 굉장히 매력 있죠. 일 열, 이 열 시트 깔끔하고요. 지금 보시면 전동 커튼, 그리고 전동 핸들 조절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앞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휠 타이어 모습, 그리고 이어서 walk-in 시트, 그리고 조수석 전동 시트, 네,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외판 위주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죄송해요. 그리고 산타페 씨엠 삼 년에 십삼만 킬로 백사십만 원, 이런 차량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자세히 하나 보겠습니다. 그랜저 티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금액 백육십만 원입니다. 주행거리도 좋아요. 십삼만 킬로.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칠 년에 검정색, 네, 그랜저 티지 백육십만 원짜리, 네, 가성비 좋은 녀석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 네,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대, 핸들 모습, 핸들 리모컨, 네, 그리고 일 열, 이 열 시트 양호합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기어봉 쪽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씨엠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네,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조수석 쪽 그리고 뒤쪽 위주로 사고가 조금 있기는, 사-, 뭐 조금이라고 하면 조금이고 많이면 많인데, 네, 이쪽 위주로 사고가 있는데, 네, 금액이 네, 굉장히 저렴하죠. 백육십만 원대, 백육십만 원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뉴 스포티지 칠 년에 네, 십만 킬로 백구십만 원, 그리고 에스엠 뉴 임프레션 구 년에 십사만 킬로 백오십만 원, 네, 뉴 임-, 에스엠 파이브 뉴 임프레션 팔 년에 십오만 킬로 백삼십만 원짜리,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차량 보겠습니다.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금액이 백오십만 원입니다. 뉴아트 백오십만 원이면 진짜 정말 저렴한 차량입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맞냐? 주행거리도 괜찮습니다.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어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팔 년에 검정색 차량입니다. 외관 모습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더라도 이 에스엠 파이브, 세븐 이런 차량들은, 어, 사실 디자인을 굉장히 당시에 잘 만들었던 차량인 것 같아요. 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 네, 핸들 모습, 핸들 리모컨, 그리고 실내 모습들 일 열, 이 열 시트, 네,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 안에 버튼류도 깔끔하고, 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 보시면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이 삼성 뉴, 에, 뉴, 아, 에스엠 세븐 뉴아트 차량. 어, 네, 지금 보시면은 네, 앞쪽에 사고가 있습니다. 멤버랑 뭐 인사이드랑 방금 들어가 있는데 사실 현재 상태가 훨씬 중요하고 그거를 감안했을 때도 금액이 굉장히 저렴한 네, 뉴아트 차량 보고 있습니다. 네, 카니발 투 차량입니다. 디피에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백사십만 원. 네, 그리고 뉴 오피러스 차량 하나 더 보겠습니다. 금액 백칠십만 원. 네, 십사만 킬로미터대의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육 년에 검정입니다. 네, 외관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행거리 확인하시고 핸들, 핸들 리모컨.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센터 fascia 쪽도 전반적으로 양호하다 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시트 상태 양호하고요. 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버튼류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 옵션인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 모습부터 그리고 네, 저 조수석 쪽에도 전동 시트, 그리고 네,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피, 오피러스 차량 많이 좋아하시고 굉장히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계속 계속 보여지고 있습니다. 뉴 오피러스 차량 삼삼공 차량이고요. 백육십만 원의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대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칠 년의 은색입니다. 네, 외관 모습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도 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핸들 모습, 뭐 요거는 전 차주분께서 쓰시던 거 그대로 냈었는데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 요거 벗겨내시면 되겠죠. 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센터 fascia 쪽도 일 열, 이 열, 네, 휠 타이어, 그리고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굉장히 풍부하죠. 네, 그리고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쪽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네, 전동 커튼 옵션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지금 네, 뒤쪽에 백판, 그리고 단순 무사고, 이쪽엔 단순, 그리고 여기에는 백판은 교환, 이렇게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뉴 오피러스 차량 백칠십만 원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네, 흰색의 투톤입니다. 네, 이 차량도 살펴볼게요. 네, 주행거리 확인하시고 핸들 모습. 네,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 지금 네, 열선 시트에 네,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굉장히 좋죠. 일 열, 이 열 시트, 네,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운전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통풍이랑 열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이 차량 보시면은 네, 뒤쪽에 네, 뒤쪽 위주, 뒤쪽 위주로 사고 있고 앞에 휀다 교환 있고, 네, 전혀 사실 저는 지장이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가성비로 정말 좋다라고 생각해요. 네, 뉴 스포티지 차량 네, 백구십만 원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이천칠 년의 은색입니다. 네, 외관 모습부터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실내 모습 살펴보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네, 핸들 모습부터 네, 실내 전반적인 모습 확인하고 있습니다. 시트가 조금 찢어져 있긴 한데 저거는 뭐 또 네, 충분히 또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네, 이 차량 지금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모닝 칠 년에 십일만 킬로미터 백오십만 원, 그리고 모닝 구 년에 십삼만 킬로미터 백구십구만 원, 뉴모닝 십 년에 십만 킬로미터 백이십만 원, 그리고 삼성 에스엠 파이브 육 년에 십사만 킬로미터 백오십만 원, 여기까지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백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중고차 중에서 네, 가격도 저렴하고 네, 스펙도 준수하고 그 중에서 가성비 좋은 녀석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백만 원대로 네, 차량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아, 어떤 차종들을 어떤 스펙들을 구매가 가능하겠구나 충분히 보실 수 있으시고요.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참고하셔서 어, 중고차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